찬송가 백팔십오 장입니다. 찬송가 백팔십오 장입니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큰 환난 고통을 당하는 자에게 주 믿는 성도들 다 전할 소식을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만왕의 왕께서 저 사로잡힌 자 다 구원하시고 참 자유 주셨네. 승리의 노래가 온 성에 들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한없는 사랑과 그 크신 은혜를 늘 의심하면서 안 믿는 자에게 내 작은 힘으로 또 증언하리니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성령이 오셨네. 내 주님 보내신 성령이 오셨네. 이 기쁜 소식을 온 세상 전하세. 성령이 오셨네.
아멘. 성경 말씀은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까지 보겠습니다. 갈라디아서 삼 장 일 절에서 오 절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히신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누가 너희를 꾀더냐. 내가 너희에게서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과연 헛되냐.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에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아멘. 아, 올해는 눈이 진짜 좀 자주 오는 것 같아요. 작년에 그 염화칼슘을 두 포대를 얻어놔가지고 지금 잘 쓰고 있는데 더 없습니까? <laughs> 그 <laughs> 아, 그렇습니다.
거기도 많이 와요.
아, 갈라디아서 삼 장은 이제 주제가 갈라디아 사람, 그러니까 복음을 버린 이 갈라디아 교인의 영적인 그 어리석음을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어, 가장 안타까운 사람이 뭐냐 하면은 어, 교회 앞집, 교회 옆집 살면서 구원을 못 받는 사람.
아, 이 십일 차 사람들이 그 마당 나오면 바로 앞에 교회가 있는데 교회를 못 오잖아요. 그죠? 아, 그렇잖아요. 저희 시골 고향은 이제 그 동네가 이게 동리, 리, 동리가 하나 있는데 그게 아랫동네, 윗동네를 이렇게 중간에는 집이 없어요. 그래서 아랫동네 집이 모여있고 위에 동네 집이 모여있고 중간에는 이제 논만 있고, 어, 그래서 아랫마을, 윗마을이 나눠졌는데 아랫마을에 교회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아랫마을에 그래도 시골에서 교회가 하나 들어오면서 교인이 옛날에 많았었어요. 그 교회가, 교회가 하나 들어오면서 그 아랫마을에 있는 사람들은 교회 다니는 사람이 좀 많았어요. 그런데 윗마을은 이제 저희가 사는 그 윗마을은 안동 권씨 집성촌입니다. 대부분 다 권씨예요. 이야, 그 안동 권씨. <laughs> 그래서 윗마을에는 교회를 다니는 사람이 한 집도 없은 거예요. 뭐 나중에는 이제 저희 집도, 저희 집 갈 때도 뭐 한 몇 집 안 되는 거예요. 외부에서 이사 온 사람하고 이제 안동 권씨에서는 이제 그 알코올 중독되어서 교회를 간 그 집이 어떤 경로를 통해서 교회를 갔는지 이제 최초는 모르겠지만 아무튼 저희 그 윗마을에 교회 다니는 권씨 집안이 한 집안이 있었는데 그 아저씨가 알코올 중독자였어요. 그 집 한 집 가고 이제 또 뭐 저희는 아버지 편찮으셔서 가고 또 외부에서 이사 온 사람들이 또 한 두 가정 가고 그래서 거기가 이제 한 구역을 이렇게 이루는 그런 건데 어쨌든 그 아랫동네는 교회가 있으니까 아, 그 근방에 많은 사람들이 혜택을 입은 것입니다. 아, 교회 앞집 옆집 살면서 교회 구원 못 받은 것보다 더 안타까운 것이 있는데 그것은 뭐냐면은 교회를 잘 다니다가 이단으로 간 사람. 더 안타깝죠. 그죠? 지금 갈라디아 교인들의 어, 형편이 그런 거예요. 한번 말씀을 보도록 하겠습니다. 삼 장 일 절입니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이 갈라디아 사람 지금 예수 믿는 갈라디아 교인들을 말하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들 누가 너희를 꾀더냐. 아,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못 박힌 것이 너희 눈앞에 밝히 보이거늘, 이것이 뭡니까? 사도 바울이 전한 복음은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이라는 거예요. 그 복음을 정확하게 전하고 그 복음을 통해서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을 했는데 왜 그 복음에서 떠났느냐는 거예요.
아멘.
어, 여러분, 우리는 영원히 십자가와 부활의 복음에 뿌리를 내려야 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다른 복음은 없어요. 어, 그 복음밖에 없단 말이에요.
아멘.
이 절, 내가 너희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아멘. 성령을 받은 것이 뭡니까? 주님을 믿습니다 하는 영접이에요. 영접. 그러니까 예수님을 영접하고 구원을 받는 것은 오직 성령의 은혜를 통하여만이 이루어지는 거예요.
아멘.
그래서 내가 예수님 믿겠습니다 하고 구원을 받는 것이 어떤 고행을 하고 천일 작정 기도를 하고 그래서 예수님을 믿냐는 거예요. 아니에요. 어느 날 말씀이 귀에 딱 들어오면서 아, 복음의 도를 깨달으면서 내가 예수님 믿습니다, 이렇게 영접하는 거란 말이에요.
아멘.
믿음으로 하는 것이 행위로 하는 것이 아니에요. 그걸 말하는 거예요. 이 절 내가 너에게 다만 이것을 알려 하노니 너희가 성령을 받은 것이, 구원을 받은 것이, 주님을 믿는다고 고백한 것이, 예수님을 영접한 것이, 이 표현입니다. 율법의 행위로냐 혹은 듣고 믿음으로냐. 어디에요? 듣고 믿음으로요. 듣고.
아멘.
삼 절 너희가 이같이 어리석으냐, 성령으로 시작하다가 하였다가 이제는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 육체로 마치겠느냐는 성령으로 신앙생활을 시작하고 성령으로 믿음을 선물 받은 사람이 육체로 마치겠느냐. 이거 현대인의 번역을 보니까 이렇게 번역했어요. 자신의 노력으로 완전해지려고 합니까? 이렇게 번역해요. 아, 의역 굉장히 잘 해놨어요. 우리가 이 알고 있는 구절이잖아요. 성령으로 시작했다가 육체로 마치냐는 뭐 많이 인용하는 구절인데, 이 뒤에 육체로 마치느냐가 자신의 노력으로 완전해지려고 합니까? 이신칭의가 아니라 이율칭의, 율법칭의, 내가 뭔가를 행해서 완전해지고자 하는, 아, 이걸, 이게 지금 갈라디아 교회의 문제인 거예요. 사 절 너희가 이같이 많은 괴로움을 헛되이 받았느냐. 이 많은 괴로움은 복음으로 인한 그동안에 당했던 고난과 어려움들이에요. 이게 헛것이 되냐는 거예요. 왜 헛것으로 만드느냐. 오 절 너희에게 성령을 주시고, 하나님 주어가 주어는 하나님입니다. 너희 가운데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을 주셨고 우리는 성령을 받았는 줄 믿습니다.
아멘.
오 절에 하나님은 성령을 주시고 이 절에 우리는 성령을 받았고.
아멘.
그렇습니다. 성령을 주시고 너희 가운데서 능력을 행하시는 이의 일이 율법의 행위로서냐 혹은 듣고 믿음에서냐.
아멘.
하나님께서 성령을 주시고 능력을 행한 것이 행위 때문에 그런 것이냐, 믿음 때문에 그런 것이냐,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것이 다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령이고 믿음으로 나는 역사이지 율법의, 율법으로 어, 의로워지는 것이 아니다 하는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말씀을 이렇게 종합을 해보면 이 믿음 중에서 최고의 은혜의 고백은 뭐냐면은 아멘, 주님 제가 믿습니다.
그게 이해가 되지 않아도 저는 믿습니다. 아, 그게 좀 내 마음에 썩 드는 것이 아니지만은 저는 믿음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멘입니다. 아멘입니다. 이게 최고의 은혜고 최고의 믿음인 거예요.
아멘.
성령의 은혜가 그걸 하는 거니까.
아멘.
우리의 이성의 논리를 넘어서는 것이니까. 아, 그렇습니다. 오늘 새벽에는 이 말씀을 붙잡고 어, 우리 한 사람 한 사람뿐만 아니라 우리 하늘뜻교회 모든 성도님들이 하나님의 말씀은 아멘 아멘 화답하면서 주여 믿습니다 믿습니다 화답할 수 있는 그런 예쁘고 아름답고 정확한 신앙이 되기를 같이 한번 기도하겠습니다.
아멘.
우리 주여 한번 크게 부르고 기도드리겠습니다. 주여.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이렇게 새벽을 깨우면서 주님 앞으로 우리를 불러서 아침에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말씀을 나누면서 아멘 아멘으로 화답할 수 있는 귀하고 복된 성령의 감동과 은혜를 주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앞에 온 천하 만물이 잠잠하다 한 것처럼 주여 내가 믿음 생활하고 주님을 고백하고 구원을 받는 것은 온전한 하나님의 은혜이고 성령의 역사임을 아버지 하나님 순전하게 고백을 하면서 이해가 되지 않아도 아멘으로 화답하고 마음에 아버지 하나님 썩 들지 않아도 아멘으로 화답하면서 그렇게 하나님이 기뻐하실 만한 아름답고 귀한 믿음으로 나의 믿음을, 우리 가족의 믿음을, 우리 하늘뜻 교회의 믿음을 만들어가고 세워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주여 감사합니다. 오늘 새벽에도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받으시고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아버지 하나님, 주여 하나님 함께 하시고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의 하나님, 하나님의